할렐루야. 11월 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생명의 삶 One Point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4절입니다. 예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사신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예수를 인해 잠자는 사람들도 그분과 함께 데리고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죽음의 슬픔에 잠겨 있는 성도들에게 오늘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의 재림과 부활의 소망을 이야기하면서 그 죽음의 슬픔을 이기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14절 말씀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을 믿는다면 그것이 바로 부활의 소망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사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도 부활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교회 성도들은 아직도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죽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죽음은 피할 수 없죠. 언젠가는 죽을 수밖에 없죠. 우리가 언제 죽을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것은 우리 모두는 죽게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죽기 전에 이 땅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신앙을 지켜갖고 믿음이 있었다면 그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죽고 나도 예수님처럼 다시 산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죽음의 슬픔을 이겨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것뿐만 아니라 부활하셨음을 믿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우리 또한 부활할 것을 믿고 그 부활의 신앙으로 세상의 어떤 어려움도 죽음까지도 이겨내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반드시 죽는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반드시 천국 환송 예배가 있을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이 정리되고 이 땅에 더 이상 살 수 없지만 우리는 천국이라는 영원한 곳에서 하나님이 마련하신 그 집에서 영원히 산다는 것을 잊지 않고 그 천국과 부활의 소망을 지금 이 땅에 살면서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죽은 다음에 천국과 부활의 소망을 누리는 삶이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 죽음을 만나기 전에 나는 부활과 천국의 소망을 갖고 오늘 죽음의 슬픔을 이겨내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죽음의 슬픔을 이긴 분은요, 내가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이 세상이 아니라 죽음의 슬픔을 이긴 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굳게 섬으로 승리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음을 믿고 그 부활의 소망으로, 천국의 소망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의 슬픔을 이기는 하루가 되길 원하고 예수님의 재림과 부활의 소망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 하루가 천국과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